다시 법대 앞에 서서 벌을 받아야 할 사람은 바로 이재명입니다.
네, 영상 잘 봤습니다. 이제 장동혁 당대표님을 무대로 모시고 연설을 듣겠습니다. 큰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장동혁! 장동혁! 장동혁!
우리 함께 승리하자. 새로운 세상을 향해
다시 한번 큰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가슴 속에 큰 꿈을 향해 우리 함께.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대한민국을 지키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민생을 지키고 미래 세대를 지키는 레드스피커 장동혁입니다. 지금 경제와 민생이 위기입니다. 서민들은 장바구니에 담을 것이 없습니다. 오직 한숨만 가득합니다. 소비 쿠폰은 미래 세대의 빚만 늘리고 물가만 올렸습니다. 청년들의 미래와 꿈을 소비하는 쿠폰이 되었습니다. 집에서 코끼리를 키우던 이재명은 이제 나랏돈을 먹는 하마가 되었습니다. 환율 천사백억 원이, 천사백 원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이재명은 작년에 환율이 천사백 원이 됐을 때 대한민국 경제의 위기가 현실이 됐다고 강하게 비판했었습니다. 이재명 때문에 이제 대한민국 경제 위기가 일상이 되었습니다.
매년 이백억 대미 투자가 현실이 된다면 더 큰 위기에 처할 것입니다. 천사백 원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런데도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은 잘된 관세 협상이라고 자화자찬하기에 바쁩니다. 기업이 위기입니다. 기업은 두려움과 공포에 쌓여 있습니다. 노란봉투법, 중대재해처벌법, 더 센 상법, 민노총의 청부 입법 때문에 기업들이 대한민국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없으면 경제가 없습니다. 경제가 없으면 나라도 없습니다. 청년들은 절망 그 자체입니다. 쉬고 있는 청년이 칠십만 명이 넘었습니다. 십팔 개월째 청년 고용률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민노총은 충분한 논의도 없이 청년연장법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김 부장이 삼십 년, 사십 년 근무할 때 이공삼영, 이공삼공 청년들은 목에 사원증을 달아보지 못할 형편이 되었습니다. 칠십, 칠백조가 넘는 내년도 예산은 청년들의 미래를 끌어모은 영끌 예산입니다. 그나마도 네 편 내 편 갈라서 내 편 배만 불리는 갈라치기 예산입니다. 부동산 정책은 서민들을 영원한 월세로 내몰고 있습니다. 내 편은 부동산 부자로 만들고 청년과 서민은 부동산 거지로 만드는 갈라치기 정책입니다. 하다 하다 이제 부동산까지 갈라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국민의 자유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제 현수막도 마음대로 걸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불편하면 국민들의 입부터 틀어막고 있습니다. 이제 칠십오만 명 공무원의 핸드폰까지 뒤지겠다고 합니다. 국민들의 사생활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막장 정권입니다.
국가는 국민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국민의 자유를 억압하는 나라는 그 존재 이유가 없습니다. 이제 국민의 자유를 잡아먹는 괴물 정권을 끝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법치는 이미 사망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이재명이 곧 법입니다. 복수로 시작해서 방탄으로 끝나가고 있습니다. 자신을 수사했던 검사들이 보기 싫어서 검찰청을 폐지하고 있습니다. 기소했던 검사, 재판했던 판사들을 옷 벗게 하고 유죄 판결을 했던 판사들까지 처벌하겠다고 나서고 있습니다. 대법관을 늘려서 모든 죄를 무죄로 만들고 배임죄를 폐지하고 공소를 취소하고 필요하면 법을 없애고 사람을 바꾸고 모든 것을 바꾸고 이재명 한 사람을 위해서는 나라까지 팔아먹을 것입니다. 칠천팔백억 항소 포기는 그저 항소 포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포기한 것입니다.
장동혁!
국민을 포기한 것입니다.
장동혁! 장동혁! 장동혁!
여러분, 이제 이재명을 향해서 국민들께서 레드카드를 들 때가 되었습니다.
장동혁! 장동혁!
반시장, 반인권, 반법치, 반칙을 일삼는 이재명에게 국민들이 퇴장을 명할 때가 되었습니다.
장동혁! 장동혁! 장동혁!
눈을 가리려 하면 우리는 더 크게 눈을 뜨고 감시해야 합니다. 귀를 막으려 하면 더 활짝 귀를 열어야 합니다. 입을 막으려 하면 더 크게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맞습니다.
벌을 받을 사람은 이재명입니다. 퇴장해야 할 사람도 이재명입니다. 국민들께 사죄해야 할 사람도 이재명입니다.
맞습니다.
지금 나라를 무너뜨리는 것도 이재명입니다.
맞습니다.
다시 법대 앞에 서서 벌을 받아야 할 사람은 바로 이재명입니다.
맞습니다. 장동혁! 장동혁!
그런데 여러분, 왜 우리가 부끄러워하고 우리가 왜 움츠러들어야만 합니까?
맞습니다.
우리 더 당당해져야 합니다. 더 강해져야 합니다.
장동혁!
우리의 가슴은 더 뜨거워져야 합니다.
장동혁!
여러분, 눈을 크게 뜨고 귀를 활짝 열고 우리 더 큰 소리로 외쳐야 합니다. 이재명 재판 again!
Again! Again! Again!
이재명 아웃!
Out! Out! Out!
그리고 더 큰 소리로 외쳐야 합니다. 자유 대한민국 go on!
장동혁! 장동혁! 장동혁!
여러분, 이재명의 재판이 다시 시작되는 그때까지, 그래서 이재명이 저 자리에서 내려오는 그날까지 여러분 함께 싸웁시다.
싸우자! 장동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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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동희 당대표님 감사합니다. 무대 위로 그대로 서주시기 바랍니다.